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카메라를 킨다. 자, 오늘은 마구 쓰는 여자 조정진이 아니라 마케팅하는 여자 조정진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지금 출근을 하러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회사로 바로 출근이 아니라 미팅이 하나 있고 새로 계약한 사무실부터 들렸다가 미팅을 갈 겁니다. 자, 마케팅하는 여자 조정진의 일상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얼마 전에 수술을 하나 했어요. 그래서 몸이 좀 불편해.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 짜자자자자. 원래는 머리를 조금 기르려고 하다가 머리를 또 잘랐어요. 지금 단발병이 제가 좀 심하게 있는데 십 년째 단발병이에요. 자, 지금 제가 새로 계약한 사무실로 가볼 텐데요. 사실 변천사가 좀 있어요. 제가 서른 살 겨울에 이제 회사를 창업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 제가 만들었던 상품이 인플루언서 마케팅 상품이에요. 지금은 되게 보편화되어 있지만 그때 당시만 해도 많은 이제 고객사들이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하고 싶은데, 인스타그램에서 영향력 있는 분들과 컨텐츠 콜라보를 하고 싶은데, 뭐 유튜버들과 협업을 하고 싶은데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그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회사가 없었고 그런 상품이 없었어요. 그때 당시 많이 놀기도 했었고 그래서 좀 인플루언서 지인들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조금 조금씩 우리 지인들을 활용해서 마케팅 콜라보를 하다가 그게 열 명이 백 명이 되고 백 명이 이백 명이 되고 천 명이 되고 이천 명이 돼서 그걸 아예 상품화 해가지고 이제 회사를 차리게 됐어요. 물론 내가 우리 회사를 다니다가 막 뒤통수를 치고 창업을 한 게 아니라 스물일곱 살 때 스타트업 회사를 같이 창립 멤버로 시작을 했었고 그때 법인도 없었고 회사가 사무실도 없었고 이름도 없었는데 제가 그때 처음 매출을 낸 게 천오백만 원짜리 매출을 내서 이제 법인도 설립하고 이제 직원들 월급도 주고 그렇게 같이 시작한 회사예요. 그 회사는 이제 마케팅 회사인데 좀 홍보 광고 뭐 이런 쪽은 아니고 기술 개발 회사예요. 그래서 모바일 배너 광고를 보실 때 그게 그냥 막 만들어진 게 아니라 뭔가의 솔루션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뭔가 막 클릭하거나 뭔가를 검색했다 그러면은 그걸 이제 타겟팅 해가지고 개인화 광고 플랫폼을 만들던 회사예요. 그러니까 기술 회사예요. 그래서 뭐 돈을 빨리 벌 수는 없겠죠. 그 기술이 고도화가 돼야지 이제 매출이 나는 회사였는데 한 십 개월 정도 저희가 진짜 고생 많이 해가지고 이십억이라는 투자금을 받았고 그때 이후로는 이제 저도 이제 배고픔을 이제 벗어나서 회사에서 정상적으로 월급도 받았고 맨 처음부터 이게 같이 고생했기 때문에 한 이, 삼 년 뒤에 내가 홍보팀을 잘 꾸려서 나가기로 협의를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나온 회사였는데 사실은 그 회사 대표님이 그 부서를 잘 만들어 나가면 회사를 차려주기로 했어요. 근데 그 말을 믿었는데 사실 그러지 못했어. 왜냐면은 투자사의 돈으로 만들어진 회사였기 때문에 그 투자금을 마음대로 쓸 수가 없었어. 그리고 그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가지고 결국엔 저는 퇴직금을 받고서는 창업을 했고요. 퇴직금이 얼마였더라? 그래도 내가 한 삼 년 다녔고 연봉이 그래도 한 사천만 원 정도였나? 아무튼 그래서 퇴직금이 한 뭘 몰라. 퇴직금이랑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랑 합쳐가지고 이천만 원 정도 돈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보증금으로 하기에는 조금 너무 부족했었고, 그래서 제가 아는 지인의 창고처럼 쓰던 이 평짜리 방에서 처음 사무실을 시작했어요. 근데 그 사무실 약간 창고 같은 방이어서 약간 담배 냄새도 많이 나고 되게 해도 안 들고 막 그랬던 사무실에서 한 사, 오 개월 정도 직원 두 명과 함께 진짜 아침에 첫차 타고 나가가지고 새벽에 택시 타고 들어왔던 생활을 반복하면서 열심히 일했, 일했었고, 오 개월 뒤에도 좀 약간 사무실에 또 조금 잘 잡혀가지고 열 평짜리 사무실로 이사 갔어요. 그 열 평짜리 사무실에 이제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팔십만 원? 음, 그렇게 해서 우리가 되게 열심히 일해서 직원도 좀 늘고, 그래서 사무실이 되게 비좁아진 거예요. 근데 보통 사무실을 이 년 계약을 하잖아요. 그래서 일 년 만에 삼십 평짜리 사무실로 옮겼어요. 그 사무실도 내가 되게 발품을 많이 팔아가지고 압구정 로데오 되게 좋은 위치에 있는데 엘리베이터가 없는 오 층이었어. 오 층인데 해가 안 들어. 아무튼 그런 사무실에서 우리가 이 년 동안 또 열심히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잠실로 이제 이사를 오게 되었고, 이제 잠실에 있는 사무실은 무려 사십 평의 통유리로 된, 아, 사무실에 딱 들어가면 와, 내가 성공했구나, 나 오늘 잘 살았어, 이런 느낌을 와고 주는 그런 사무실을 계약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월 십이일 날 이사를 가는데, 이사 가기 전에 이제 뭐 가구 배치는 어떻게 할 건지, 뭐 셀프 인테리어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거 좀 볼 건데, 감회가 새로워요. 어, 고생 고생해서 그런 좀 막 통유리에 빛이 잘 드는 그런 엘리베이터가 있는 사무실로 이사를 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고 어깨에 좀 막 부담도 되고 그렇지만 뭐 우리는 거기 가서 더 열심히 할 거고 더 잘 될 거고 좋은 기운을 받을 거고, 그래서 그 사무실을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음. 그리고 역세권이야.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어. 그래서 우리 직원들 출퇴근하기에도 아주 좋고요. 그동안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오 층이어서 손님 부르기도 좀 그랬는데, 엘리베이터가 있고 미팅룸이 정상적으로 있는 아주 멋진 사무실이기 때문에 손님들도 저도 뭐 이제 잘 초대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 좋은 사무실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금 저랑 사무실을 같이 한번 보러 갈게요. 고고! 저희 사무실입니다. 여기 앞에 바로 지하철역도 있습니다. 한번 같이 올라가 볼게요. 와, 엘리베이터 있는 사무실 처음이야. <laughs> 진짜. 자, 오 층. 지금은 엘리베이터가 없는 오 층 사무실이어가지고 진짜 아침마다 진짜 스쿼트 안 해도 돼요. 너무 여러분께 보여드릴 생각을 하니까 너무 가슴이 설레고 신나는 그만. 삼, 사, 뿅.
오 층입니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라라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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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빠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그쵸 여러분, 뭔가 이렇게 성공한 느낌 들지 않아요? 와, 인생 졸 잘 살았다. 자, 여기 롯데타워가 보이고요. 자, 바닥 봐. 바닥 반짝반짝. 그리고 이렇게 해가 너무 잘 들어요. 지금 우리 사무실은 말씀드렸지만 오 층에 있지만 지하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자, 이렇게 이제 회의룸 겸 미팅룸으로 쓸 건데 여기도 공간 진짜 넓어. 사실 우리 일당 백으로 일해가지고 회사 사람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laughs> 여기서 진짜 살아도 돼. <laughs> 이 홀이 이렇게 넓어요. 여기서 우리 한 다섯 명이서 <laughs> 일할 거고, 여기는 창고 겸 뭔가 스튜디오, 작은 제품 사진 찍을 수 있을 만한 스튜디오 촬영을 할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가벽 마구판이 사실 마음에 안 들어요. 이 전에 막 임원실 이렇게 써있고, 그래서 이런 거 좀 마음에 안 들어가서 여기다가 이제 wainscoting 이런 거 하고 좀 페인트 칠도 하고 좀 그렇게 좀 바꿔볼 생각이에요. 이야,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런 멋진 사무실에서 어, 빛이 진짜 잘 들어. 따로 뭐 이렇게 조명 안 해도. 후, 나만 너무 신났나? 아유 눈부셔. 아유 눈부셔. 아유 눈부셔. 너무 좋다. 진짜 진심으로. 음. 뿌듯해요. 뿌듯, 진짜 뿌듯해. 음, 진짜 뿌듯해. 어떻게 그 이 평짜리 막 담배 냄새 쩔어있던 그런 창고에서 이렇게 사십 평짜리 큰 사무실을 얻기까지 진짜 나도 고생 많았고 우리 직원들 고생 많았고 같이 해준, 우리한테 믿고 이제 광고를 맡겨준 고객사들도 감사하고, 이제 큰 사무실도 얻었고 임대료가 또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 잘 해야 돼. 진짜 부담감 가지고. 응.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 고양이 이렇게 해먹 달아가지고 고양이들 밖에 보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할 거고, 여기다가는 조그만 바를 만들 거예요. 바를. 그래서 이렇게 약간 맥주나 이제 와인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바 만들 거고, 여기도 페인트 칠을 싹 해서 약간 핑크톤으로 하거나 약간 민트색으로 한 다음에 여기다 전신 거울하고 이렇게 해갖고 약간 파우더룸처럼 이렇게 만들 거고, 그 가운데 큰 홀에는 이렇게 책상 이렇게 해서 좀 약간 전망을 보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 거고요. 여기다는 이제 프로젝터를 설치하고 싶고, 여기 아니면 여기다가, 그리고 냉장고 예쁜 거랑 이렇게 약간 이렇게 우리 탕비실처럼 이렇게 꾸며놓고, 여기다가는 가운데 와, 생각보다 진짜 넓다. 대리석으로 된 큰 회의 테이블 놔가지고 뭐 영화도 보고 회의도 하고 가끔 파티도 하고 그렇게 할 거예요. 조명도 예쁜 걸로 바꿀 거예요. 지금 조명 되게 촌스럽죠? 이런 건데 조명도 기깔나는 걸로. 원래 인테리어 완성은 조명 아닙니까? 제가 셀프 인테리어를 조금 할 건데 그때 중간중간에 찍어서 우리 사무실 지금 이 상태에서 어떻게 변했는지 같이 좀 보여드리는 시간도 가질게요. 그럼 저는 이제 열 시 반에 미팅이 하나 있는데 어, 미팅 갈 거예요. 문정역으로 미팅을 갈 거고, 저랑 되게 오래된 언니이자 대표님인데 한 백억 규모의 쇼핑몰이죠. 여자 구두 쇼핑몰 일 세대 모노바비와 미팅을 갈 거고, 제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좀 같이 해보자고 제안하러 이제 갈 거고, 언니랑은 제가 조대리 시절부터 같이 이제 함께 알던 언니인데 그때 나이가 아마 제가 한 스물일곱 살 정도 됐을 거예요. 언니가 되게 무서웠던 시절. 지금은 언니랑 같이 사업하는 동등한 위치에서 내가 새로운 걸 제안하는 그런 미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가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러면은 모노바비 미팅하러 가볼게요. 지금 커피 시키고 모노바비 대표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미팅은 제가 안 하고 있는 포맷을 제안을 하려고 하는데 보이나? 어, 크라우드 펀딩을 같이 해보자고 한번 제안을 할 거예요. 광고 바닥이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거 시도해야 돼요. 그래야지 새로운 고객도 유치할 수 있고 새로운 회원도 유치할 수 있고, 그래서 좀 늘 새로운 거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면서 살고 있답니다. 지금은 여러분 제 거에서 보셨죠? 롤렉스 시계는 어, 안 차고 다니면 시계가 멈추는데 나 시계 몰라 근데 지금 시계가 멈췄어. 언니가 오면은 미팅을 할 거예요. 언제 오려나? 오늘 미팅이 언니랑 하는 거랑 또 저녁에 아는 거래처 대표님 만나기로 했는데 중간에 또 미팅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미팅 스케줄은 네 개 있어요. 네 개. 오늘 아주 그냥 바쁜 일정이 될 것 같네요. 바빠야 돼. 안 바쁘면은 뭔가 살아있는 느낌이 안 들어. 기다리는 동안 메일을 체크할 거예요. 메일이 많이 와 있어. 언니! <laughs> 카메라 샀어요.
어, 좋다.
그치?
어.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어요.
오, 대박 사건.
<laughs> 오월 달에 저기 이사 와요. 송파로.
어디?
사무실 여기로 이사 와요.
아예?
응.
어디?
송파나루역 바로 앞에.
더 자주 볼 수 있겠다.
이제 열심히 해야 돼.
이게 뭐야?
카메라 VLOG. <laughs>
이거 나오는 거야? 그럼 뭐야?
개웃겨.
블랙박스 아니야?
신기하죠?
쇼!
<laughs> 네, 찍는 거야.
찍은 거야?
나 유튜브 하려고.
아, 진짜?
응.
오.
수서역 방면.
음, 이제 두 번째 미팅이 끝나고 점심 같이 먹고 이제 압구정으로 가고 있는데요. 중간에 또 미팅이 생겨가지고 싱아 탄산수 이번에 국내 론칭을 해요. 거기 마케팅 미팅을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오지게 좋네요. 음, 날씨가 너무 좋아서 뚜껑을 열고 싶은 <laughs> 생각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기분 내려고 찬사거든요. 그럼 뚜껑을 열어야 될 것 같아. 나. 잠깐 섰으니까 뚜껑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헉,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해. 이 맛에 오픈카를 산 거거든요. 달려봅시다.
미세먼지가 없고 날씨가 진짜 좋아요. 제가 이 차를 작년 추석 때 이제 크리에이터 동생들이랑 미국에 놀러 갔어요. 캘리포니아 놀러 갔는데 이 머슬 카가 너무 멋있는 거야. 근데 그 당시에 제 차가 비엠더블유였는데 차가 되게 막 폭파 막 이런 걸로 되게 안 좋았어, 분위기가. 그래서 저도 차에 좀 정이 떨어지고 엄마도 아, 위험하니까 좀 바꾸면 안 되겠냐 해서 차를 막 알아봤어. 그래서 독일 삼 사로 알아봤죠, 당연히. 비엠더블유 빼고 아우디나 벤츠로 알아봤는데 벤츠를 사고 싶었는데 내가 스포츠카를 이때 안에 못 탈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벤츠 까브리올레를 사려고 했는데 미국까지 이 차 보고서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국에 오자마자 계약해서 일주일 만에 받은 차예요. 그 전에 차에 비해서 좀 좁긴 좁은데 전 완전 만족. 왜냐면 이 차 타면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여자가 머슬 카를 타는 경우가 없어. 그래서 내가 이 차 타고 오거나 아니면은 주차했을 때 뒤에서 남자분들이 어, 저 차 되게 멋있다 했는데 내가 딱 이 차 타면은 음, 바라보는 시선 음, Good. 이 차는 보통 남자분들이 많이 타는 차인데 전 좀 상여자이기 때문에 이런 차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날씨가 좋은 수요일 세 번째 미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거를 그럼 마도를 누가 잡아볼래?
추석이요.
<laughs> 아, 오늘 어마무시하게 미팅을 많이 하고 집에 왔습니다. 다 촬영할 수가 없었어요. <laughs> 오전에 한 미팅은 되게 친한 오래된 관계여가지고 편안하게 미팅을 하지만 촬영할 수 있는 분위기여서 했고, 오후에 이제 싱아 탄산수랑 좀 큰 에이전시 대표님이랑 미팅하는 거는 좀 약간 카메라를 켤 수 없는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어, 얼굴 무서워. 그런 분위기여가지고 일단 촬영은 못했고, 오늘은 계속 미팅했어요. 계속 미팅하고 중간에 사무실 잠깐 들어가서 저희 이제 직원들 업무 봐주고 퇴근을 했습니다. 너무 고생 많았다. 음. 저의 오전 일과를 함께 했고요. 다음번에는 또 좀 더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무실 이전하는 그런 스토리라던가 아니면은 어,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뭐 사람들이 인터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살아왔던 얘기를 해드릴 수도 있고 저의 하루의 일과를 함께 하셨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의 지친 일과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도 지치신 하루 수고하셨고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